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쿠키런 킹덤 근황 좀 알려주세요. 이런 댓글이나 채팅을 보고 한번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자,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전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어떤 점에서 그렇냐, 데블시스터즈의 큰 업데이트 로드맵을 보게 되면, 자, 이천이십사 년 시월 업데이트, 자, 그리고 십일월 업데이트, 그리고 십이월 업데이트, 그리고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업데이트까지 구체적으로 자리 잡혀 있어요. 자, 그리고 킹덤이 가지고 있던 네 가지의 큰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고등급 쿠키를 아, 너무 뽑기 힘들다, 완품조차 얻기 힘들다는 점. 뭐 예를 들어 기존에 크리스탈 오백만 개를 뽑기를 해도 각성다카 완품 하나조차 안 나오던 뭐 그런 상황이 있었고요. 자, 두 번째는 이 비스킷 문제, 비스킷 크리스탈 소모 너무 심하다, 또는 이 재설정 비용, 일반 도우나 아니면 빛도우 자체에 대한 부담이 너무 심했고, 자, 또한 토핑작도 하기 너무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사람들이 힘들어서 포기하는 분들도 종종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토벌전 문제, 토벌전에 각종 버그와 스트레스 이런 게 많았는데 일단 일 차 개편은 됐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컨텐츠 문제, 맨날 재탕하고 새로운 거 없이 반복되는 그런 거에 질려서 떠난 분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패치가 됐냐. 고등급 문제는 뽑기 확률을 최대 백 퍼센트까지 비스트 등급, 상위 등급은 올려줬고, 레전더리나 기타 다른 쿠키들도 오십 퍼센트나 뭐 삼십 퍼센트 이렇게 추가 확률업이 됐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영혼석 수급처도 따로 컨텐츠로 만들어줬고, 숙명의 커터 수급처도 상당히 많이 늘려줬습니다. 자, 두 번째로 비스킷 문제는 마법세공했을 때 확정 네 칸 뚫기 힘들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설 키트 이런 아이템을 만들어서, 아, 저는 패키지로 팔 줄 알았는데 패키지는 없고, 많이 실패할수록 그 전설 키트가 쌓이면 여러분들이 확정 세공을 백 퍼센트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탈 부담을 좀 낮춰줬고, 재설정도 빛도우는 오십 퍼센트 할인, 그리고 빛도우 수급처도 많이 늘려줬고, 일반 도우도 예전에는 오십 개였는데 지금 삼십 개로 낮춰줬습니다. 또한 두툼젤리 자체도 어느 정도 수급되는 양 또는 버프 같은 이벤트를 열어서 좀 더 얻기 쉽게 만들어줬고요. 자, 길드 토벌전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세 가지 보스가 있어도 용이랑 대천사만 치고 남은 거는 감초를 치고 그랬는데, 이제는 아, 시즌마다 이렇게 두 개씩 골고루 토벌을 치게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컨텐츠 문제, 아까 보신 것처럼 뭐 다양한 컨텐츠가 나오는데, 신규 아레나 모드, 뭐 미니게임, 그리고 마이쿠키 컨텐츠 추가, 뭐 길드 컨텐츠 추가, 챔피언스 리그 광산, 가상갱도나 뭐 다양한 다 컨텐츠, 제가 아까 언급은 안 했지만 섬꾸미기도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마냥 러너님은 다 괜찮다고 생각하냐? 예전에 비해서 훨씬 더 낫다고는 생각하는데 또 다른 문제점이라고 굳이 찾자면 광산 업데이트는 원래 이번 연도 안에 나온다고 하셨는데 네, 광산은 일 년 더 미뤄졌고, 자, 또한 지금 좀 핫한 부분이 뭐냐, 자, 화면에 보이는 건 버닝스파이스 업데이트 공지입니다. 이 중에서도 아레나 고등급 쿠키 제한 룰이 변경된다. 기존에는 비스트 쿠키는 일 종 제한이었는데 이제는 변경돼서 상위 등급 등급 쿠키가 한 팀에 최대 네 개까지 배치. 그렇게 되면 비스트 쿠키는 이제 뭐 두 개든 세 개든 네 개든 뭐 제한 없이 다 사용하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애초에 이렇게 바꿀 거였으면 제한 설정의 의미가 여태 왜 있었나, 아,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이 팀 설정 제한의 의미가 다양한 조합을 써라 이 의미로 만들어졌는데 사실상 이렇게 되면 비스트 새로운 등급이 출시될 때마다 사기적으로 출시가 될 거니까 나중에는 비스트 쿠키 전부 다 네 개가 배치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 결론만 말씀드리면 킹덤 자체는 예전에 비해서 좋아진 거는 맞다. 네, 하지만 불만이 전혀 없는 건 아니고 대표적으로 아레나 제한 풀리는 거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고, 또한 토벌전도 일 차 개선만 되었을 뿐 앞으로 좀 더 나아가야 된다. 무엇보다 저는 전반적으로 크게 봤을 때는 좋다고 봅니다. 안 좋은 쪽으로만 보게 되면 뭐 끝도 없지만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패치가 약속대로 진행되는지 그걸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가장 큰 문제였던 등급 문제가 어느 정도는 조금은 해결은 돼서 정말 다행이라고 보고요. 왜냐면 기존에 뭐 미스틱 플라워나 각성다카 없으면 게임하는데 너무 어려웠다 그러고 이제 접는 분들, 또는 너무 숙제 갖고 다시 획득하는 미션 자체가 피로도가 너무 높아서 관두는 분도 많았는데 그런 부분은 어느 정도 패치가 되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일단 시월 이일 업데이트 지나고 나서 체감으로 어떻게 바뀌었는지 더 확실하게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고요. 이제 무과금으로 게임하기에도 정말 좋아진 거는 확실합니다. 제 채널에 무과금으로 일 일차부터 키우는 거 있는데 혹시나 복귀 유저, 신규 유저분들이 있다면 관련 공략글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재화가 부족한 부분은 어느 정도 대부분 해결됐지만 힘의 설탕 결정 부족한 문제는 아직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전반적인 킹덤의 요즘 상황, 아, 예전에는 제가 뭐 사퇴하라 막 엄청나게 강하게 비난을 했다면 어, 이전에 비해서는 정말 갓게임이 된 느낌이긴 합니다. 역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